네, 안녕하세요. 예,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토토 시간입니다. 이제 오늘 수요일 아침입니다. 수요일 아침이고, 자, 오늘은 뭐 저녁에 계속해서 코리안 시리즈 있고, 또 내일 아침에 또 월드 시리즈 있고 해서 어제 같은 형태로 오늘 계속해서 야구 경기 두 경기, 그 다음에 농구 경기 한 경기, 그 다음에 배구 경기 한 경기 이렇게 예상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뭐 야구 같은 경우는 감독들이 막 1차전에 목숨을 건 그런 경기를 하면서 선발 투수들 뭐 내일 나올 선발 투수들 또 모레 나올 선발 투수들 다 뭐 등판하는 그런 경기를 했는데, 특히 모리만도 선수를 김용준 감독이 조금 무리해서 던지게 한 그런 경향이 있지 않나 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건 어제 그저께는 여자 농구를 매치를 제가 맞춰드렸고, 자, 어제는 남자 농구 매치를 맞췄습니다. 배당도 뭐 나름 뭐 괜찮았습니다. 50배가 넘는 배당이었기 때문에 뭐 이런 거 그래도 뭐 6,000원 투자해서 뭐 5만원, 7만원 정도 이렇게 맞추면은 그래도 뭐 다른 것도 좀 구매할 수 있는 여력이 되기 때문에 제가 관전용으로 말씀드리지만 그래도 이렇게 소액으로 구매하시면은 또 상당한 조금씩은 다른 거 구매하는 데 도움이 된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그래서 오늘 경기부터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에 들어가기 전에 역시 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또 멤버십 관심 있으신 분들은 멤버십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처음 이제 SSG 대 키움 경기. 자, 그래서 SSG 같은 경우는 지금 오늘 경기가 폰트, 그 다음에 키움은 애플 선수가 또 선발인데, 네, SSG 폰트 선수 한번 기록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폰트 선수 뭐 정규 시즌 기록 보시면은 키움전에 뭐 극강의 모습입니다. 4경기 나와서 3승, 방어율 0.62, 그래서 뭐 지금 뭐 29이닝 던지면서 단 2실점 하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올 시즌 던진 것 중에서 키움전에 가장 강한 모습을 보여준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문학에서는 16개 나와서 5승 5패, 딱 그 자기 투구만큼 그렇게 투구를 한 것 같습니다. 다음 이제 애플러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애플러 선수 보이시죠? SSG전에 상당히 안 좋았습니다. 6경기 나와서 1패만을 기록하고 있고, 13이닝 던지면서 8실점 하는 그런 모습이고, 다만 이제 플레이오프에서 보시면은 LG전에서 2경기 나와서 1승 1패, 2.00, 나름 뭐 준수한 성적을 거뒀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이 경기는 일단은 액면상으로는 폰트 선수에 유리한 그런 경기가 될 것 같고요. 이제 애플러 선수의 그런 LG전에서의 호투가 이어진다면은 조금은 좀 타이트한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저께 경기력을 보면은 일단은 뭐 두 팀의 그런 지금 뭐 중간 계투 상당히 불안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키움은 오늘 뭐 김지영이 나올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어저께 뭐 40개가 넘는 그런 투구를 했기 때문에 오늘은 좀 나오기 힘들 것 같고, 지금 SSG 같은 경우도 마땅한 지금 마무리에 대안이 없다 보니까 상당히 그 점수를 이기고 있는 상황에서도 지금 고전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타격 같은 경우는 어제는 양팀 다 좀 활발하게 했고, 특히 키움의 키움 같은 경우 어제 전병우 선수가 미쳤죠. 이런 선수가 한 번씩은 나오는데 어제는 또 전병우 선수가 단기전에 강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어저께 키움의 승리를 이끌어냈습니다. 그래서 이런 미친 선수가 한번 나오면은 시리즈 내내 한번 미칠 수가 있기 때문에 한번 전병우 선수를 조금 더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폰트 선수가 7이닝까지 폰트 선수 자체가 원래 이닝 타다 보니까 6에서 7이닝, 특히 7이닝까지 많으면 8이닝까지도 폰트 선수에 던져줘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고, 키움 같은 경우도 어저께 워낙 그 불펜 소비가 많았기 때문에 오늘도 조금 고전이 예상됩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일단 투수들에게서 좀 앞서는 SSG의 그런 승리, 그래서 홈승 한번 예상해 보고요. 언더버 같은 경우는 지금 8.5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폰트가 7이닝 1실점, 8이닝 1실점 정도 막아준다면은 SSG도 혼자서 7, 8점 내기는 좀 버겁지 않나. 그래서 지금 라인이 지금 8.5가 잡혔습니다. 8.5가 잡혔는데 어저께 같은 분위기라면 8.5 쉽게 넘길 것 같은 오버가 나올 것 같지만, 자, 이런 경기 의외로 또 좀 언더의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홈승 언더 한번 이렇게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우리은행 대 BNK손 경기. 이게 첫 번째 경기인데 배당 자체가 갈만한 배당이 아닙니다. 정배당은 1.12 이렇게 해서 저는 이 경기는 핸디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은행 같은 경우는 김단비가 들어오고 김소니아가 나갔고, BNK13 같은 경우는 크게 지금 선수 이동이 없다. 다만 이제 한은지 선수 보강하면서 조금 높이가 조금 어느 정도로 좀 높아졌다, 그렇게 볼 수 있는데, 우리은행하고 BNK 같은 경우는 또 맞대결 전적이 2승 3패, 1승 3패로 우리은행이 한 경기 정도는 앞서 있고요. 또 홈경기에서만큼은 또 우리은행이 세 번 다 잡아내는 그런 모습인데, 홈 경기 3번을 잡아내면서 2번은 좀 점수가 좀 9점 정도, 또 한 번은 6점 이렇게 났었고, 한 번은 조금 10점 넘어가는 그런 점수가 났었는데, 지금 우리은행 전적이 보시면은 뭐 김단비가 들어오고 김소니아 나갔으면은 제가 볼 때는 뭐 거의 비슷하지 않겠나. 굳은 일은 김소니아가 더 많이 했던 것 같은 그런 우리은행인데, 그래서 일단은 마이너스 9.5 같으면은 저는 비엔케썸이 그래도 한 번쯤은 해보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 이 경기는 마이너스 9.5 햄패 한번 예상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지금 언오버가 138.5점인데 두 팀이 공격력 자체가 어느 정도는 있다 보입니다. 그래서 136.5네요. 136.5이기 때문에 두 팀 중에 한 팀만이라도 뭐 70점씩 넘어간다면은 뭐 충분히 넘어갈 수 있는 점수이기 때문에 일단은 136.5점, 일단 이 경기에 오버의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오버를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은행 대 비엔케썸 경기는 햄패 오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제 107번 경기, 한국전력 대 현대캐피탈 경기. 두 팀은 1승 1패를 기록하고 있고, 1차전에서는 승리, 그 다음에 2차전에서는 패배를 똑같이 기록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현대캐피탈 같은 경우는 1차전에서 삼성화재에게 원정의 승리, 2차전에서는 대한항공에게 3대0으로 패배를 했습니다. 그래서 두 팀 다 지금 패배를 하고 연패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 지금 이번 경기는 전력을 다할 것 같고요. 한국전력 같은 경우 용병 타이스의 공격 성공률이 50%를 넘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조금은 예전에 그 삼성화재 있을 때보다는 좀 좋아지는 그런 좀 노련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을 것 같고요. 또 현대캐피탈 같은 경우는 직전 경기 오레올 선수가 조금 부진한 모습을 보였는데 이번 경기까지 뭐 그런 모습이 계속해서 이루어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현대캐피탈 같은 경우는 노수봉, 하수봉, 그 다음에 전광인 이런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한 번쯤은 오레올 선수하고 또 호흡을 맞춘다면은 이번 경기도 충분히 한번 현대캐피탈 입장에서는 해볼 만한 경기이지 않겠나. 자, 그래서 이 경기는 일단은 뭐 홈패 보다는 저는 또 햄패의 가능성이 있지 않나. 자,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경기 햄패 한번 예상해 보고요. 그 다음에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지금 뭐 186.5입니다. 186.5다. 그래도 이 경기는 뭐 오버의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햄패 오버. 그 다음에 배당을 누르신 분들은 홈패까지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113번 경기, 다시 이제 MLB 경기, 필라델피아 대 휴스턴 경기.
지금 필라델피아 같은 경우하고 휴스턴 같은 경우는 국내는 지금 뭐 선발이 잘 안 나와 있지만 지금 외국의 MLB 홈페이지 가면은 선발이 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휴스턴 같은 경우는 크리스찬 하비에르가 지금 선발이고요. 좀 필라델피아 입장은 아란 놀라. 자, 그래서 하비에르 선수 보시면은 2022년 포스트 시즌 한 게임 나와서 1승, 1.35 방어를 보이고 있고요. 두 게임 나와서 1승이고요. 뭐 통산의 포스트 전적 보시면 3승 1패, 뭐 상당히 좋습니다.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정규 시즌에서도 뭐 2.54 방어를 보시면서 레귤러 시즌 2.54 방어를 보시면서 나름 뭐 조금 경쟁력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특히 2022년 포스트 시즌에 WHIP가 0.75, 뭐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에 반해서 필라델피아 에런 놀라 선수 같은 경우는 커리어 포스트 시즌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시즌이 처음으로 포스트 시즌 나왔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4경기 나와서 2승 1패, 방어율은 좀 높고 WHIP도 1.25로 좀 높은 편입니다. 그 다음에 2022년도 정규 시즌, 레귤러 시즌을 보시면은 11승 13패 3.25, 그 다음에 커리어 또 레귤러 시즌 보시면은 78승 62패 3.60. 이래서 모든 면에서 크리스찬 하비에르가 조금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자, 그리고 타선의 집중력이든지 뭐 여러 가지 상황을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이 경기는 휴스턴의 승리가 좀 많이 예상되는 그런 경기 같습니다. 그래서 필라델피아 대 휴스턴 경기는 홈패 예상하고 점수는 최근에 뭐 흐름 자체 일단 뭐 플레이오프에서 국내 경기든 해외 경기든 점수가 좀 많이 나는 그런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버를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4경기 말씀드렸고요. 오늘은 지금 뭐 승부식은 제가 구매 내역 안 올리고 일단은 매치만 한번 다시 한번 구매 내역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일단은 오늘은 뭐 매치만 한번 올려드려 보겠습니다. 지금 매치는 뭐 계속해서 좀 적중을 이틀 연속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일단은 우리은행 35, 그 다음에 BNK 썸 25, 이렇게 전반전 정도는 나올 걸 정도로 보여지고요. 여기에 뭐 이렇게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40, 35, 30, 25 이렇게 한번 가시든지 약간 조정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후반은 점수가 좀 나면서 80대 60 이렇게 80, 70, 70, 60 이렇게 한번 가져가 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한번 말씀드려 보고요.
자, 오늘도 개인적인 배팅 하시는데 도움이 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이제 오늘 프로토 승부식을 안 올리는 이유는 제 거하고 제가 올리는 거하고 뭐 똑같이 이렇게 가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부담이 있습니다. 사실적으로 말하면은 뭐 맞으면 좋지만 안 맞으면 그게 전부 다 제 탓이 되기 때문에 굳이 제가 이렇게 올려드리지 않습니까? 4경기, 5경기 올려드리면서 이렇게 다양하게 뭐 승패 또 배당 이렇게 올리는데 뭐 굳이 저하고 가실 필요 없이 여기서 뭐 조금 조절하시면서 가시는 것도 괜찮으시니까 저하고 이렇게 똑같이 가시는 거는 조금 뭐 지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 이렇게 프로토 승부식 89회차 말씀드렸고요. 자, 오늘도 이렇게 제가 올린 거에 조금 더 보충을 하셔가지고 적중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